올라오세요. <laughs> 올라와 보세요.
我没有女朋友。
为什么？怎么工作了还没有找女朋友？
厕所是800万1000万装修的吗？
对。
이게 화장실이야? 这是厕所。 뭐야? 와. 반갑습니다. 일단 여기는 부산 해운대고요. 이제 며칠 뒤면 또 여행을 가게 됐어요. 그런데 이번에 또 혼자 갈 거거든요. 룸메이트가 원래 필라테스 강사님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개인 샵을 차려서 이제 사장님이 됐죠. 1인 샵이다 보니까 혼자 장기간 자리를 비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여행을 갈 때도 제가 혼자 가는 경우가 많아질 것 같고, 저도 언젠가는 셔터맨이 되고 싶은 직장인인데 룸메이트는 지금 뭐 어떻게 하고 있고 샵도 궁금해서 일단 이렇게 해운대까지 왔고요. 간단하게 운동 교육 좀 받고 한번 이번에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선생님.
왔습니까?
그래요.
<laughs> 운동할 준비 되셨습니까?
아, 운동, 군대 전역하고 제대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그러니까 완전 처음이죠.
응. 한 번도 해본 적 없지.
너무 신기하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어떻게 그렇게 와이프가 필라테스 선생님인데 몇 년 동안 한 번을 안 해보냐? 내가 그렇게 하라고 하라고 했는데.
나는 살이 안 찌잖아. 보이는 곳에. 할 필요성을 못 느꼈지.
어깨 높이 다르고 발도 지금 아치가 엄청 무너졌거든? 그래서 그거 한번 보자.
알았다.
<laughs> 여보 안에 스커트가 이거야?
아니, 나 스쿼트라는 걸 처음 해봤는데 모르는.
스커트 처음 해봐? 아 진짜?
어.
너 완전 헬스랑 막 아무것도 안 했네? <laughs> 우와, 진짜 당황스럽다.
왜?
아, 스쿼트를 아예 안 해봤구나.
어.
무릎이 발가락 앞으로 나가지 않게 엉덩이를 뒤쪽 45도 사선 아래로 낮추면서 무게중심이 뒤꿈치에 실려야 돼요. 몸이 앞으로 쏟아지는 게 아니라 더 뒤쪽에.
와.
그렇지. Up 올라오세요. <laughs> 올라와 보세요.
와.
<laughs> 왜 하나 했는데 얼굴이 빨개졌어.
와. 이거 맞나?
<laughs> 매달리고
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한번 해볼래?
어.
<laughs> 무릎 펴고.
와, 이거, 와.
<laughs>
야자수 맛이구나. 찹쌀인가?
可以查阅吉祥航空官方网站。
여기는 중국이고 저는 난징이라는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한국제 오나라 성건이 건업을 도움으로 정하잖아요. 그 건업이 현재 난징입니다. 난징은 저한테 특별한 도시인데 10년 전에 여기서 유학을 했었어요. 그래서 중국 도시 중에 가장 애정가는 도시고 오늘 친구가 데리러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친구 만나서 같이 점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我看到你了。
오랜만이야. 가자. 너 어떻게 지냈어?
啊？
어떻게 지냈어?
听不懂。
<laughs> 过得怎么样？好久不见。 이것도 没有变化。
啊，你发型变了。
哦，是吗？
啊，不是发型，以前不是这个头发。
哦。啊，对的，哦。
对，南京大排档吃过没有？
好像去过，但是可以吃。
啊，那吃去南京大排档吧。
嗯，好的，4年了啊，
感觉怎么样？又回到南京了，感觉怎么样？
很好，特别好。
<laughs> 特别来几天？你几号回去？
我星期天要回国啊，星期三。
星期天啊！啊，今天星期几？星期三、星期四、星期五、星期六、星期天，5 天。
嗯，对对对。哎，有没有钥匙呢？
哦，什么钥匙啊？
车钥匙按一下。
他不响。
啊，真的啊，
啊，找不到了。
那怎么办呢？啊，没有啊，这没有声音吧？
嗯，
开门的声音。那去负一试一试吧。
应该是负一吧，我真的不记得了。
那你好热， <laughs> 洗车也可以的，哇，厉害！啊，这个吗？啊，
哎，好重。
不重啊啊，
你是从釜山来的？
对，累死了。今天早上5点半就起床了。
有女朋友了吗？
我，你呢？
嗯。
我没有女朋友。
为什么？怎么工作了还没有找女朋友？
你呢？
我有。
我没有女朋友，我有老婆。
真的结婚了？
对。
那你这不是一个意思吗？什么时候结婚的？
前2年。
前2年。
嗯。
啊，那你没有喊我，你喊我我啊，疫情啊。
当时你不能来啊。对，我认识的那个国外朋友都来，没有来了。
嗯，
那你什么时候结婚呢？
不知道。
结婚的时候告诉我。嗯，到时候应该有那个直航吧？疫情结束了还没恢复。嗯，
嗯，那就那转机好累的。
그래요。5点起床了，已经中午吃饭的时间啊。
<laughs> 不点
제 10년 된 난징 친구 리리예요. 아, 저 유학생 할 때부터 되게 잘 챙겨줬었어요. 그때도 차 있었는데 지금도 차 있네. 집도 사고. 멋있어, 멋있어. 你好帅。
我好帅，谢谢。
嗯嗯。 <laughs>
德基南京大白。
新街口，哇，德基广场，
哦，带你去看德基的厕所，
可以的，怎么了？
就是很漂亮啊。
很漂亮，
厕所
厕所很漂亮，这啥意思呢？
就是厕所呀，就是它的厕所。
世界上最漂亮吗？你保证？
嗯，
哦，真的？好吧，好吧，那走吧。
它有一个厕所是800万，一个厕所是1000万。
厕所是800万1000万装修的吗？
对，很漂亮。
男女一样吗？男厕所女厕所。
应该吧，男厕所我也没去过，
啊，确实。
<laughs> 应该是一样的吧。
<laughs> 好，我走吧，看看呗。辛苦了。我们先去看厕所还是先吃饭？
先吃饭。
好的。여기는 더지 광장이고 여기서 점심 먹으려고 해요. 예전에 유학할 때 여기 진짜 많이 왔었는데 아, 친구 말로는 화장실이 되게 예쁘대요. 그래서 막 전국에서 와서 여기 화장실을 찍는다고 하거든요. 또 이따가 밥 먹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两位。
大排档。
累了吧？
没有，还好。
啊，5点钟起来还不累吗？
男孩子没有累，没有。
如果给我，我已经累死了。
지금 2시가 넘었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옛날 중국에 온 것 같다. 분위기는 옛날인데 주문은 현대식이에요. 뭘 먹어야 될까? 盐水鸭汤包，还有排骨。那就 OK 了啊。
啊，就两个？
不是三个吗？盐水鸭汤包。
啊，汤包，主食吗？没有吗？主食不吃吗？
你有没有推荐的？
推荐的那个美林粥我点过了，
嗯。啊，点了好。
宋美龄知道吗？
对对对，那个张介绍的，哎，为什么美林粥呢？
他就叫这个名字啊。
哦，谢谢。
甜。
嗯，好想吃釜山的猪肉汤饭。
来。
<laughs> 来，
这排骨吧。항아리 담아주네. 맛있다 이거. 跟酱油一起爆炒的味儿，里面蔬菜也去呀。 난징 오면 꼭 먹어야 될 盐水鸭입니다. 한자 그대로 하면 소금염에 물수니까 되게 고기가 짭조름해요. 그 짭조름함이 기분 나쁜 짭조름함이 아니라 되게 맛있는 것 같아. 다 맛있지 근데 항상. 아, 잘 먹었다.
吃饱了，
吃好了。
吃好了去上厕所，
<laughs> 去几楼的厕所呢？
去三楼吧，然后再往下。
二楼。好的。好。 화장실이 이쁘면 뭐 얼마나 이쁘다고. 근데 좀 궁금하긴 하다. 아, 이거야?
嗯
이게 화장실이야? 这是厕所。
嗯，
뭐야?
不要笑，别笑，不是我，
우와! 这不是酒吧吗？
哦，不是，
이거 화장실이야? 우와, 미쳤네.
这是什么？
와, 대박이네. 이게 대륙의 화장실입니다. 와, 뭐 화장실이 진짜 커. 아, 여기서는 아니구나. 그렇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없네. 와. 와. 아, 이렇게 화장실이구나. 와, 신기해. 와. 아동, 아동. 참, 중국은 올 때마다 놀랍단 말이야.
去二楼的厕所吧。
아, 不一样吗？
啊，不，当然不一样。
<laughs> 와, 惊讶了。哇，没想到有世界上有这种厕所呢。
所以他花好多钱啊。
哇，这值得一去。 아니, 이게 어떻게 화장실이야? 3층이랑 2층이랑 화장실 다르대요. 2층도 한번 가볼게요.
嗯，
德吉광很怎么说呢？很神秘的地方呀。 <laughs> 여기는 2층 화장실입니다. 와, 와, 이게 화장실이야. 와. 여긴 사람이 왜 이렇게 많지? 像 KTV 的感觉。
<laughs> 刚刚上酒吧的感觉。
어, 对， 와, 뭐? 와, 이 다 립스틱으로 돼 있네. 와,
这个好可爱。
와, 아, 와, 대박. 분위기가 완전 달라. 오, 신기해. 음, 여기는 그래도 좀 덜 화려하네, 3층보다. 你出来了。
嗯，我就看了一下呀。
哇，我觉得三楼怎么说呢？更花钱的感觉。
<laughs> 对对对，这个是800万，那个是1000万，啊。
嗯，啊，真的啊，200万的区别啊。 아, 나중에 난징 오시면 여기 한번 와보세요. 근데 카메라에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는 거는 진짜 번쩍번쩍거려, 화장실이. 와, 진짜 클럽 같다. 신기해.
神奇，哦，<laughs> 聪明吧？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허청민.
嗯嗯，
哇，我托你的福，我来这里啊。哦，你没告诉我的话，我永远不知道呀。
你是对，然后你上了最贵的厕所，你上厕所了吗？
啊，没有。
哎，莹莹为什么不上？
啊，下车吧。啊，下车来的时候上吧。
一定要上厕所。
哦。